이제 중앙경찰학교인데요. 사실은 제이 중앙경찰학교가 제일 처음부터 이 정부가 이 잘못됐어요. 어, 이게 모든 부분들을 공모를 해서는 안 되고 자기들이 여러 가지 그, 어, 부분들을 검토를 해서 제일 좋은 입지에, 좋은 입지에 이 중앙경찰학교를 어, 그 세워야 되는데, 어, 이걸 공모를 해가지고 이 아산, 우리 충남, 어, 그 다음에 예산, 그리고 남원 세 군데가 됐는데요. 이 과정에서도 잘못됐어요. 왜냐하면 한 군데를 선정을 해서 정리를 해야지 일 차로 세 군데를 선정을 해서 또 한 군데를 또 한다. 그래서 이건 뭐 지방을 피말리는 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이런 부분이 잘못되어 있는데, 또 이번 선거, 이 지방, 아니, 이제 대통령 선거, 조기 대선이 있었잖아요. 이때에 또 이 저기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되셨는데, 그때 후보 시절에 남원, 이 저 전북 가서는 아예 남원에 하겠다고 그러고, 또 충남에 와서는 또 충남 아산에 하겠다고 이런, 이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으로 이렇게 변질된 돼가는 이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, 어, 우리, 그리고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어, 제가 보고, 뭐, 듣고, 어, 이 절차적인 이런 과정을 밟는 그런 속에서 저는 남원보다는, 어, 아산이 입적인 그런 측면에서 제일 좋은 평가를 받는다, 이런 얘기들을, 어, 듣고 했던 그런 상황인데, 지금 이제 이 대선 과정 속에서 이렇게 변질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올 연말이나 내년 초 정도에, 어, 이제 한 군데를 선정을 할 텐데, 어, 우리가 지금, 어, 그 이 대상지가 두 군데가 선정이 됐는데 한 군데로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. 어느 한쪽에서 제가 그런 아쉬움이나 안타까움, 그 다음에 또 일부 비판을 받다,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 도지사로서요, 책임 있는 모습은 하나로 정리해서 우리 도민들 전체, 그리고, 어, 우리 정치권 전체가 하나로 모아서 가야 되겠다. 지금 뭐 지리적인 그런 입장에서도 보면 천안 아산역 같은 경우가 호남에서 올라오고 그 다음에 뭐 영, 어, 영남에서 올라오고 수도권에서 내릴 수 있는 최고의 그런 적지다. 어? 그 다음에 지리적으로, 지정학적으로도 그렇고, 두 번째로는 이 아산이라는 데가 지금 안, 지금 뭐 경찰 병원도 누르죠. 그 다음에 또 경찰 지금 그, 어, 지금 경찰 대학, 또 경, 또 경찰 인재개발원, 또 경찰 수사연수원 등, 어, 실은 뭐 경찰이 실수요자 아니에요? 경찰이 실수요자인데, 어, 그 이분들이 지정학적으로 제일 유리하고 또 이렇게 집적화되어 있는 저는 아산이 제일 유리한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예산에 도민과의 대화할 때, 어, 이 문제를 어, 말씀을 하셔서 저도 좀 마음이 아프고 여러 가지 안타깝고 그렇지만은, 어, 어느 한 군데 쪽으로, 어, 이 우리가 그 이 단일화를 해서, 어, 공동 대응을 해나가는 것이 바람직스럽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저는, 어, 일단 아산 쪽에 여러 가지 그런 그 평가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그런 평가에서 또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만은, 어, 그런 그 좀 전에 얘기한 지정학적인 그런 문제, 그 다음에 또 집적화 문제, 이런 적인 측면에서 저는 아산 쪽으로, 어, 그, 어, 이제 하나로 좀 단일화를 해서 좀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아산시장과 또 예산 군수하고도 지금 한번 만나서 이런 문제를 논의를 했어요. 그래서 논의를 했고, 그런 그 저의 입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예산 군수가 이해는, 이해는 뭐 결론은 안 냈지만 이해는 그런 한 그런 상황인데, 어, 제가 이건 뭐 시간 오래 끌으면 안 되고 빨리 꼭지를 따야 되겠다, 결론을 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제가 예산, 어, 군수한테 좀 양해를 그 좀 구하고 또, 어, 예산에서, 어, 그 공모, 어, 공모, 어, 뭐, 이, 어, 철회라든가 아니면은 그, 어, 이런 부분들을 좀 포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할 수 있게, 어, 예산 군수한테, 어, 좀 다시 한번 좀 이해를 구하고 좀 설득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.